예. 어, 시냇가에 심은, 제목을 좀 바꿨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 어, 시편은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 아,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아마도 성경의 중심이 이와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이기에 아마도 성경 기록자와 또 편집자의 하나님께서 성령의 영감을 주셔서 정중앙에 위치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중심도 바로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기도가 이렇게 그 중심에 굳건히 자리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수요 예배 때 찬양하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한 주간의 중간에 수요 예배가 있는 것은 정말 복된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다른 나라는 이 수요 예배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만. 예. 또 시편이 가장 두꺼운 책이기도 하죠. 가장 장절이 많은 어, 시편인데 시편이 몇 편으로 되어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아, 너무 쉽죠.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가장 두껍고 가장 많은 장을 할애해 가지고 우리 성경으로 들어온 것은 아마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기도가 가장 무게 있는 것이어야 함이 아닐까 하는 의미에서 시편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또한 이 시편 우리가 일 편을 한번 읽었는데 이 시편 일 편과 이 편은 전체 시를, 시편을 열어주는 서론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 첫 장에 이 시가 바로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이 시, 시편의 백오십 편의 전체에 담겨있는 이야기는 뭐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복을 주시고자, 어떻게 복을 나누어 주시고자 하는가를 이 성경의 시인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 주시고 또 그 처음 시작한 그 복의 이야기가 맨 마지막에 할렐루야로 끝나는 것이죠. 그 복 주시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할렐루야 외치면서 끝나는 것이 바로 시편입니다. 오늘은 이 당신이 사랑하시는 그 백성들에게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복 주시는 분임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전체 내용 중에서 우리 특별히 삼 절, 삼 절 내용을 중심으로 어, 세 가지 단어, 나무, 그리고 심었다, 또 시냇가, 이 세 글자를 통해서 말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삼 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삼 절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함이로다. 아멘. 예, 먼저 어, 나무입니다. 나무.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만한 나무 같은 존재. 우리가 바로 그런 존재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나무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일까요? 나무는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늘 그 자리에 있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본문에 나오는 겨와 비교되는 부분입니다. 겨는 바람에 이리저리 흔들리면서 이 바람의 바람, 어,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죠. 이제 우리가 성경의 관점에서 복과 아니, 겨와 나무를 생각해서 그렇지 현대적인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겨와 같은 사람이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 아닙니까? 어떤 상황에 맞게 자기를 처신하고 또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적응해 가는 이런 삶이 매우 지혜로운 사람 아니, 삶 아닙니까? 그냥 우두커니 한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그냥 뭐 모든 시간과 세파를 다 얻어맞는 어, 그런 무, 무식해 보이는 나무가 아니라 이리저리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현대적인 의미에서 보면 더 저, 지혜로운 사람인 거죠. 뭐 우리 뭐 꼭 신앙을 떠나, 떠나서도 우리 마을에서 우리 젊은 사람들이 떠난다고 하잖아요. 예, 정말 그 마을에서 정말 큰 우람한 나무가 되어주면 좋겠는데 다 서울로 도시로 올라가잖아요. 이제 지방에는 거의 도시가 소멸한다고 하는 그런 지경이 되었는데 이런, 이런, 이런 삶이 사실 정상이 아닌 거죠. 이런 성, 생태계는 어, 같이 사는 것이 아니라 결과적으로 함께 망하는 길입니다. 나무는 서울에만 있을 수는 없죠. 예, 전국의 곳곳에서 나무가 자라야 될 거 아니에요. 참 어, 시골에 가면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을의 입구에는 항상 어떤 나무들이 있죠? 아주 우람한 나무들이 있습니다. 은행나무 뭐 한 수백 년 된 은행나무, 천 년 가까이 된 은행나무가 아, 그, 그 마을의 길목을 지키고 있습니다. 어, 재개발하고 신도시가 들어온 그런 곳에 가면은 아주 그냥 파리한 나무들만 있죠. 아, 어떻게 보면 진짜 우리는 현대적인 이런 그 뭘까요? 요령 있고 꾀 있게 살려면은 이 나무가 되라는 이야기는 사실 우리한테 별로 좋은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항상 그 자리에 우두커니 지켜주는 존재, 언제나 찾아가면 있어주는 존재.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복 주실 만한 사람, 정말 쓸모, 쓸모 있는 사람이 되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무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여기에 앉아 계신 분들이 바로 그런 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얼마나 큰 바람이 불었고 모진 풍파가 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지키고 계셨습니다. 이거 자체가 복 있는 사람인 거예요. 예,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이 복이, 복이 있는, 복 주시는, 복에 합당한 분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통해서 이 교회가 더 굵어지고 단단해지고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나무는 이렇게 한 자리에서 이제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나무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양분을 가지고 위로 자라고 아래로 자라고 안으로 자라는 것입니다. 나무는 뿌리를 내리면서 아래로 자라갑니다. 그래서 그 뿌리 때문에 어떤 강풍에도 쓰러지지 않는 그런 건강한 나무가 되는 것이죠. 또한 나무는 가지를 위로 뻗음으로써 그늘을 만들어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시원함을 허락해 줍니다. 또한 나무는 안으로 자랍니다. 여러 가지 바람과 태풍과 어, 수해와 여러 가지 자연 환경이 어려운 혹독한 시절을 지나면서 그 안에서 어, 해가 거듭할수록 나이테가 자라면서 성장해 가는 것, 성숙해 가는 이 나무입니다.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의 자리, 여러분 잘 지켜오셨습니다. 든든히 지키는 나무가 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아래로 어, 자라가, 자라게 하셔서 말씀과 인격, 기도와 신앙이 깊어지게 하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을 흔들 수 없는 자로, 강한 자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위로 자라게 하십니다. 비전과 기도, 또 영향력이 커지는 그런 믿음을 주셔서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때문에 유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를 안으로 자라게 하십니다. 인격을 성숙시켜서 또 내공을 키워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면서 선택한 하나님의 교회, 믿음의 자리를 한결같이 지키는 그런 나무가 되었, 되었음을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한 그런 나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게 됩니다. 이렇게 첫 번째 나무는 어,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은 우리가 나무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이 나무는 심겨졌다는 것입니다. 예, 심겨졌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원래 시냇가에 있었던 나무가 아닙니다. 이 심은이라는 이 단어는 사탈이라는, 샤탈이라는 단어인데 옮겨 심은 나무라는 뜻입니다. 옮겨 심었다. 그러니까 누군가 다른 곳에 있던 나무를 시냇가로 옮겨 주었기 때문에 시냇가에 심긴 나무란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시냇가에 있던 나무가 아니었습니다. 메마르고 척박한 땅에 있던 나무였죠. 그러나 그대로 놔두면 죽을 수밖에 없고 결코 자신의 힘으로는 성장할 수 없는 우리를 생명수 흐르는 시냇가로 주님이 옮겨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그 잎사귀를 마르게 하지 않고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우리를 옮겨주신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원래 마른 땅 출신이었습니다. 우리의 원래 성정이 그렇습니다. 그곳에서 태어나 그곳에서 연명하다가 그곳에서 말라 죽어야 할 운명이었습니다. 힘없고 죽어가는 나무였죠. 아무도 돌보지 않는 그런 나무였습니다. 꽃과 열매는커녕 살아 숨쉬기조차 버거운 인생들이었습니다. 주님은 그런 인생을 시냇가에 우리를 옮겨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 말은 우리 주님께서 정말 저 깊은 죄악의 수렁에서 우리를 끌어올려 주셨다는 의미인 동시에 사망의 감옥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구원받은 의미인 것이죠. 또한 자신의 심장을 우리에게 이식시켜서 자신은 사망으로 옮겨가시고 대신 우리를 생명으로 옮겨 놓으신 사건을 다 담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 시냇가로 옮겨주지 않았다면 우리는 정말 볼품없이 죽음으로 끝나는 삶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 주님이 복주시는 사람이 되려면 내가 이, 내게 임한 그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며 믿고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옮겨 심겨진 나무가 뭘 할 수가 있겠습니까? 뭘 할 수가 있을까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이 그림에서 유일한 움직임이 있는 것은 옮겨 심은 농부 말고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옮겨 심, 옮겨 심은 채로 그 자리에서 그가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것을 받아들일 뿐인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믿는 것이죠. 믿는 것. 신뢰하는 것입니다. 나를 입히시는 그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또 그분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아멘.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찬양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동안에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그분을 신뢰하고 기대하고 그리고 그분께 감사하고 기뻐하는 삶입니다. 얼굴 막 죽을 상을 하고 사는 삶이 아니라요, 기뻐하는 삶이고 기대하는 삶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에 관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나를 주님께서 유일한 주님의 행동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으니, 이제 구원하셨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책임지게 하시고 그리고 나를 열매 맺게 하실 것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우리의 싸움은 저 바깥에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싸움은 바로 내 안에 있습니다. 내가 믿지 못하는, 신뢰하지 못하는, 기대하지 못해서 전전긍긍하고 있는 나 자신과의 싸움인 거예요. 주님은 이 시냇가로 우리를 옮겨 심었습니다. 왜요? 열매 맺게 하시려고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이제 남은 건 뭡니까? 열매만 맺으시면 돼요. 믿음의 열매, 성령의 열매, 이런 것들을 맺어서 나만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이 나무 그늘 아래 쉬는 모든 나그네들을 환대하고 그들을 섬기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그곳에 옮겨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이런 축복된 삶이 여러분에게 있으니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넉넉하게 우리 이웃들에게 환대하면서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이 복된 나무가 있는 곳이 바로 시냇가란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나무가 있는 곳, 어, 그러니까 농부가 가지고 이제 어 뭐죠? 나무 파는 시장이 있다면서요. 예, 비록 지금 이 나무들은 어, 뭐 사람들을 기다리고 누군가 구매자를 기다리고 있겠지만 어떤 농부가 와서 아, 다 골라서 가지고 가면 열매 맺을 수 있는, 예, 수분이 충분히 있고 영양분이 충분히 있는 곳으로 옮겨서, 옮겨서 심는 건 아닙니까? 그러니까 나무가 그 주인의 손에 붙들려 있는 한 이제 그곳이 시냇가인 것입니다. 그곳이 공급받는 곳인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공급받는 곳이 어디입니까? 교회인가요? 맞습니다. 교회에서 공급받아야죠. 그러나 더 나아가서 하나님 손에 붙들린 여러분의 삶이 바로 시냇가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가 심어놓은 자리가 시냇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도 시냇가지만 공급받는 곳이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심어놓으셨습니다. 가정에 심어놓으셨고요. 내가 보기엔 참 지긋지긋한 인간들이 있는 곳에 나를 심어두셨지만 거기도 하나님께서 어, 기적을 일으키는 시냇가로 우리를 심어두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서 있는 그곳이 시냇가임을 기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전도가 안 된다, 선교가 안 된다 하는 이유가 뭐냐면 거룩한 곳을 이 교회 안에만 가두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한 곳을 어디로 확장시켜야 돼요? 내가 가는 걸음걸음마다 확장시켜야 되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이 예배당 안에서 거룩하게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듯 거룩하게 시간을 보내듯 나의 삶의 자리에서 나를 만나는 이웃들에게 그렇게 구별된 삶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곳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시냇가에 그 맑고 깨끗한 물을 공급받아야 된다는 거죠. 거기서 자라가야 되고 안으로 위로 아래로 자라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를 세상에 보여줘야 되는 건데 우리 그러지 못한단 말이에요. 우리의 신앙이 어디에만 갇혀 있냐면 바로 이곳 안에만 갇혀 있는 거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밖에 나가면 나에 대한 사람들의 평판이 어떻습니까? 내가 장로인 걸 알고 있습니까? 내가 집사인 걸 알고 있습니까? 내가 권사인 줄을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까? 날마다 새벽마다 나와서 내가 기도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란 걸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평가는 어떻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손에 붙들린 여러분, 나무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심어놓으신 가정과 산업과 일터에 하나님은 거기도 어김없이 시냇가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나무가 심긴 시냇가는 말씀이 흐르는 시냇가입니다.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물줄기를 타고 흐르는 시냇가입니다. 그것은 주야로 말씀이 선포되는 기적의 물가이고 말씀이, 말씀 의지했더니 까마귀가 아침 저녁으로 고기를 묻어, 물어다주는 기적의 그릿 시냇가이었습니다. 밤이 지나도록 물고기 한 마리 못 잡았어도 말씀에 의지했더니 두 배 잠길 정도로 많이 잡히게 한 갈릴리 물가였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오늘 내가 너희를 어떻게 구원하는지 보고 내가 너희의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하시는 말씀을 듣고 지팡이를 바다에 내리쳤더니 바닷속에 가려진 길을 보여주시는 홍해 바닷가였습니다. 온몸에 문둥병으로 고생했지만 종을 통해 전에 전한 엘리사의 말을 하나님 말씀으로 듣고 일곱 번 몸을 담근 나아만의 그 기적의 요단 물가였습니다. 이런 시냇가는 저 예루살렘에만 실로암, 실로암 못이 흘러가는 그런 예루살렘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주의 종들, 주의 선지자들, 주의 성도들이 거기서 그들이 서 있는 그곳에서 놀라운 기적의 시냇가를 맞이하였던 것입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 이 예배 우리가 더 풍성하게 해야겠죠. 그러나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주님이 심어놓은 그 시냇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거기서도 동일하게 거룩한 열매를 맺게 하신 계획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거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겁니다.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이 주시는 그 열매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돈 버는 것도 또 높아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지만 오늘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얼마나 바쁜 사람이었겠습니까? 한 나라의 왕이었는데요. 그런데 왕은 즐길 것도 많았습니다. 일할 것뿐만 아니라 즐길 것도 너무 너무너무 많았는데, 그런데 왕의 자리에 있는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할 수만 있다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만을 나의 즐거움으로 삼고 싶습니다. 밤이고 낮이고 주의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 거죠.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했다면요, 오늘 주의 손에 붙들린 주님의 나무 되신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의 삶의 자리에서 그릿 시냇가에서 있었던, 홍해 바닷가에 있었던, 요단 강가에 있었던 그 놀라운 기적을 끌어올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요동하는 삶이 아니라 심지를 견고히 하여 주의 말씀대로 살기를 우리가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은 두 갈래 길로 나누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그 말씀에 대하여서 따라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는 사람이 있는 것이죠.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복을 주실 때 어떻게 복을 주시는지 알아요? 예, 우리에게 좋은 말만 해주지 않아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항상 주님은 축복과 저주를 함께 이야기함으로써 복을 주세요.
왜 그럴까요? 축복의 산 그리심산과 저주의 산 에발산, 그렇게 열두 지파를 양갈래 세워놓고 축복을 한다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저주되는 상황, 그러니까 저주의 길을 우리가 모르면 내가 가는 길이 죄인지 저주의 길인지 모르고 그냥 빠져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축복과 저주를 함께 제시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축복된 길을 걸어가라고 간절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얘들아, 이 길은 정말 나쁜 길이니까 이 길로 가면 안 돼 하고서 저주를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뭘 선택해야 됩니까? 예, 눈에 보이는 게 뻔히 보이잖아요. 아, 이건 저주의 길이고 이건 축복의 길이니까 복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을 때 되게 어, 왜 저주를, 야곱의 아들들한테 이게 축복이라고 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레위나 시므온 같은 경우에는 너는 민족들 앞에서, 지파들 앞에서 흩어질 거야 이렇게 하고 축복하고 아버지가 꼴까닥하고 죽거든요. 이런 아버지가 어디 있습니까? 돌아가실 때 좋은 말 해주시고 가셔야지. 너는 흩어질 거고 없어질 거야 그러는데 그 말씀을 정말 귀하게 받았던 레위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됐습니까? 레위는 진짜 열두 지파 속에서 흩어져 가지고 하나님의 제사장 지파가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시므온 지파는 어떻게 된 줄 아세요? 정말로 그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모르지만 지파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없어졌습니다, 나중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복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인생은 바로 하나님 말씀 앞에서 두 갈래 길입니다. 그 길을 가냐 가지 않느냐, 순종하냐 순종하지 않느냐, 그것은 순전히 여러분의 몫입니다. 결국 우리의 선택에 따라 우리의 향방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인생의 갈 길 다 가도록 형통의 삶을 꿈꾼다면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살다 보면 돈의 시내가, 시내가 마르고 또 사랑의 시내가 마르고 자녀의 시내가 마르기도 하고 진학의 시내가 마르고 영혼의 시내가 마를지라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시내만 흐른다면 그 모든 것이 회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복 있는 인생을 살아가고 자기뿐만 아니라 그 나무 아래 쉬는 나그네들에게까지 귀한 쉼을, 유익을 끼칠 수 있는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복된 삶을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 찬양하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